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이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십오 년식 쉐보레 뉴라보 탑차입니다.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오백삼십육 킬로미터, 수동 미션, 판매 금액은 오백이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오월 십오일 출고 이천십오 년식 수동 미션, 주행거리는 약 이만 삼천오백삼십육 킬로미터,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누유 없고 냉각 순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 클러치도 양호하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성능 기록부 상으로는 거의 완벽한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후측면 사진, 측면 사진, 앞좌석, 수동 미션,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 예, 내비게이션 거치로 장착되어 있고요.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 차는 굉장히 깨끗하죠. 뭐 음식 팔 때 뭐 그럴 때 사용을 하셨던 차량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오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십오 년식 쉐보레 뉴라보 차입니다. 아마 이동 판매 뭐 그런 걸로 사용을 했었던 것 같아요. 주행거리는 약 이만 삼천오백삼십육 킬로미터, 판매 금액은 오백이십만 원. 굉장히 가성비 좋게 나온 차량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